It's got to be, yeah.
주식 투자 아직도 힘들고 어려우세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됩니다.
주식 투자가 재미가 없다고요? 돈을 벌면 엄청 재밌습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되죠. 주식시장에 오면 주식시장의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기업을 선택하는 것도 쉽습니다. 쎄시봉 초보교실과 함께하세요.
투자의 시작입니다.
주식 투자 어떻게 해야 하나? 성장하는 기업을 쌀 때 매수해라. 자, 저는 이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장하는 기업이 뭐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올해나 내년이나 내후년이나 매출과 이익이 정체를 보이는 회사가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주가는 미래를 선반영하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작년보다 올해, 올해보다 내년, 내년보다 내후년 성장해야만이 주가는 올라갑니다. 바로 거래소 코스닥에 구성되어 있는 수많은 기업들 중에 이러한 성장하는 기업을 고르는 게 주식 투자의 첫 번째 성공 요소고요. 자, 두 번째는 이들 기업을 싸게 매수하라라는 부분인데요. 자, 이게 싼지 비싼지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전국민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 쎄시봉 친구들과 함께 주식 투자 싼지 비싼지 함께 배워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Damage too eager to give the love away.